말을 해야지.
아니 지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이게 네, 네,
<clears throat> 지금 할까 말할까? 이게 이 발이요.
네,
이게 이제 발톱무좀이라고 이게 정말 한 6, 7년 고생했을 거예요.
네, 네, 네,
했는데 이게 이제 뭐 강남 그 성모병원에 가니까 이 약을 6개월을 먹어야 된대요.
네, 어,
그리고 그 약이 너무 독해가지고 위장약이라고 하면서 그래 이제 주더래요.
네, 네,
줬어요.
네,
그래서 그 먹지를 않고 내가 이제 이 칩 이거
띠,
이 칩을 이 공부를 그리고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서 이 칩 밴드를 여기서 딱 요렇게 요래 붙이고 그 다음에 테이프를 붙였죠.
띠, 네, 감고 주무셨어요? 네, 네. 아, 이거를 이렇게, 음, 네, 적게, 아, 잘라서 발톱, 네, 아, 여기 신경에다가 이렇게 감으셨구나.
붙이고 나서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적게 했어요. 예, 아, 적게 해도 돼요. 예, 여기 발톱 끝나는 곳이 이게 신경 문제예요. 예, 그래서 요 붙이고 테이프를 붙였는데 자고 나서 통증이 하나도 없고 이게 하여튼 한 일주일 되니까 이렇게 부어 있었는데 이렇게 쭉 내려갔어요.
네, 아, 네, 네, 네.
내려갔는데 이걸 염증도 빠지고 또 아픈 통증도 아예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이거 내가 보자.
지금 염증은 빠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예, 발톱이 이제 살아나는 중이에요.
예, 지금 살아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살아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이쪽까지 다 검었어요. 여기서 이쪽까지 다 시커멓어요.
아, 시커맸는데,
한 번만 좀 이렇게 올려서 좀 자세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이구야. <laughs> 이거를?
진짜.
이렇게 발가락 살포시 내려주세요.
아, 아이고, 일이 힘들다, 이거.
예.
지금 이쪽에 있는 새 살이 났어.
예, 세살이 이쪽 났어요.
이쪽에 샀어. 그 색이 났네.
근데 이쪽만 이제, 예, 예.
이쪽만 이제 이렇게 감어 있어. 그럼 이거를 그러니까 한 번 붙여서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야.
한번 붙여야 되는 거예요.
어이구, 저녁마다 붙이면 되겠네, 이거는.
<laughs> 그리고 처음 붙었을 때는 좀 화끈화끈하고 열이 좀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세네 시간 있으니까 통증 그때부터 하나도 없어요.
응, 네. 화끈하고, 네, 네. 사라졌어요.
정말 하나도 없어요.
아, 어이구.
여기 희한하더라니까.
어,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럼 계속해서 붙이셔야 되겠네요.
원래
그리고 이거 굉장히 두꺼워졌었어요.
계속. 네.
굉장히 두꺼웠는데, 예, 아주 두꺼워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얇아졌어요.
아, 두껍게 이렇게 돼 있죠. 그게, 이게 가늘어졌네요. 어,
마침 새로 살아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예, 이쪽 다 살아나왔고, 여기부터 지금 살아나와요.
네네. 지금 이쪽에서부터 시작하네요. 네네네. 네. 어, 발톱이 제일 문제인데.
예.
아이고, 매일매일 붙여야 돼.
아, 이게요, 이게 병원 가면 6개월 먹어야 돼요.
네.
약을. 아, 정말로.
아이고. 네.
그거 내가 주치의 가가지고 하니까 6개월 먹어야 돼.
네네네.
5, 6개월 먹어야 돼.
혈액순환
근데 이거 한 번 붙이셔서 그렇게 되신 거예요?
예, 한 번 붙인 거예요.
와, 대박.
네.
요거 하나 가지고 그래 됐다니까. 여기서 솔직히 요만큼 있을까? 여기서 요만큼 했을까?
네.
요거 가지고 계속 이것만 가지고 했죠.
네네.
대박이네, 이게.
예, 이게 정말로 희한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더 이거 더 좋아지면 다시 한번 더
예.
네, 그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촬영할게요. 네,
무릎 뭐죠 무좀 발톱무좀 계신
발톱 무좀.
발톱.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굉장한 도움을 받겠다 진짜.
아, 이 직바에, 직바에.
네네, 너무 좋네요.
진짜 직바에.
알겠습니다. 그럼 이게 더 나을 때까지 저희가 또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더 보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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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수고했습니다.
파동 힐링칩으로 관리 우리가 돌팔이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